<clears throat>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오늘이 4월 4일 월요일 장세가 모두 마감이 됐네요. 시장 전반 간략히 살펴보고 우리가 앞으로 또 집중해야 될 이런 섹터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짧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 증시의 오늘 모습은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닥 종합지수 상당히 안정적이죠. 그래서 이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긴축이라든지 또는 지정학 리스크 이런 걸로 이제 그 간헐적으로 조정이 조금 깊게 나올 수는 있어도 하방은 좀 제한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거래소 시장도 좀 마찬가지입니다. 거래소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점을 잘 만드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 증시가 오늘 견조한 모습을 보였으니까 오늘 밤 또 해외 시장도 좀 무난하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일단 대형주에서 지금 사실은 reopening, 다시 영업을 재개한다라는 이런 의미에서 이제 그 컨택, 그러니까 대면하면서 활동하는 이런 reopening 관련주들이 잘 뜨는 이런 모습인데, 일단 대형주에서는 이제 카카오라든지 또는 네이버 이런 것들은 이제 저점을 잘 만들었다라는 이런 판단이에요. 그래서 요 카카오나 네이버 등 요 관련 기업들은 여유 있게 <clears throat> 좀 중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여유 있게 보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이제 단기의 급등의 종목, 오늘은 이제 데이터 솔루션이 급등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런 단기 종목이 있는 반면 좀 여유 있게 보는 종목. 그래서 어차피 지구촌 산업 구도를 보면은요, 어차피 플랫폼 왕국이에요. 네이버나 카카오가 뭐 기업 분할이라든지 또 스톡옵션 간헐, 그리고 또 좀 포털에 약간 그런 그 독점적인 이런 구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우려의 시각이 있기는 하나, 이 산업 구도는 플랫폼 왕국인 시대이다. 그래서 언택트는 대세이니까 이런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은 또는 이제 좀 등치가 큰 회사 이런 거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정받을 때마다 이제 물량을 매수해도 좋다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어제도 이제 삼성전기 이런 이제 사실 인기가 좀 없잖아요. 개별의 종목군들은 아주 화려하게 움직이는데 대형주들은 좀 답답하죠. 그래도 아무튼 지나치게 저평가된 영역이니까 이런 주식들은 그대로 홀딩하거나 아니면 역시 물량을 조금씩 사모으는 전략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 증시가 견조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제 해외 시장, 지금 뭐 유럽 시장은 지금 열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럽 시장의 모습을 간단히 이렇게 보면은요. 지금 독일의 닥스 지수인데 이 독일의 닥스 지수의 모습을 보면은 지금 유럽 시장은 한 0.1, 그러니까 강보합 수준이에요, 지금. 강보합 수준인데 예, 지금 플러스권에, 물론 이제 지금 장 초반이죠. 이제 바이엘이라는 이제 바이오 기업, 제약 바이오, 요게 한 2% 뜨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도 상당히 급등의 모습을 보이는 요런 주식이 있는데, 그게 이제 요 딜리버리가 지금 딜리버리 히어로가 제가 이제 엊그저께도 어제도 소개하면서 이제 요런 이제 딜리버리 히어로의 주가 움직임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그래서 요 딜리버리 히어로 관심 있게 보면은 물류 관련주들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딜리버리 히어로가 오늘도 보면은 <clears throat> 9.5% 떠요. 아주 독보적으로 이렇게 발군의 모습을 지금 보이면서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물류 관련 기업들이 좀 뜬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지금 여기 보면은 잘란도 SE라는 회사가 또 잘 뜨는 모습이 지금 4% 거의 5% 가까이 뜨는데, 요 잘란도는 패션 업체입니다. 잘란도는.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우리 시장에서 이제 한세실업, 영원무역, 이런 이제 패션 관련 기업들이 잘 뜨는데, 근데 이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온라인 패션 업체예요. 약간 좀 그렇죠. 근데 이제 아무튼 뭐 우리가 이제 뭐 모든 업체들을 온라인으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걸 굳이 세부적으로 할 필요는 없지만, 온라인 패션 업체인 잘란도가 지금 유럽 증시, 독일 시장이 1%도 안 뜨는, 그러니까 0.06, 거의 이제 강보합 수준인데, 지금 잘 뜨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헬로프레시인가요? 헬로프레시? 헬로프레시. 지금 잘 뜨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헬로프레시라는 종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독일 시장에서 두드러게 찌는 것은 딜리버리 히어로, 그래서 이건 물류, 배달 이런 거. 그리고 헬로프레시, 요거는 이제 음식료 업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장에서도 최근에 이제 음식료 업종들이 잘 뜨는 모습을 보여다가 최근에 조정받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유로스탁 50 종목에서는 지금 역시 유로스탁도 이제 유럽의 대표 기업들을 모아놓은 것인데, 여기도 보면은 지금 뜨는 회사가 이제 프로서스, 예, 프로서스. 제가 이제 엊그저께 프로서스와 이 지금 딜리버리 히어로 이런 게 급등을 해서 우리도 이제 물류 관련 가령 이제 동방 또는 KCTC, 예, 아니면은 저기 막 <clears throat> 그 오늘 급등의 모습을 급등이 아니라 견조한 모습을 보였던 종목이 뭐였죠, 지금? 이 물류 관련 그쪽에 아무튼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한솔 로지스틱스 이런 걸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제 유로스탁 50에서는 프로서스가 지금 4%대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아무튼 우리가 이제 요 물류 관련 딜리버리의 모습을 보면서 한솔 로지스틱, 이건 이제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린 거죠. 오늘 아침 시황에서 요런 기업들을 잘 보셔야 된다. 한솔 로지스틱 또는 동방은 뭐 별로 뜨지는 못했지만 모양은 아주 좋고요. 지금 이제 물류 관련인 딜리버리 히어로가 물론 이제 배달이 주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동방 또는 KCTC 요런 회사들의 모습들이 지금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항상 누구를 따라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시장은 지금 함께 움직이는 시장이니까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근래에 소개를 하면서 5G죠. 5G가 상당히 견조하다. 장기간 조정받고 이제 머리를 드는 모습이다. 그래서 요건 약간 좀 여유 있게 보는 게 좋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조정 모습이 괜찮네요. 자, 이노 와이어리스. 그래서 이제 5G를 또 이제 또 관심이 좀 필요한 시점이에요. 이노 와이어리스가 2거래일 조정의 모습이 좋고요. 5G에선 지금 가장 실적이라든지 핫한 게 HFR. HFR은 지금 더 올라갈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5G 전반의 모습들이 상당히 좋다. 뭐 5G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죠? 자율주행이라든지 플라잉 카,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 이런 미래 첨단 산업에 기본적으로 같이 해야 될 것이 이게 통신이거든요. 5G가 그만큼 백업을 해주지 않으면 그런 산업이 좀 제대로 방향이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이제. 그래서 5G, 또 이 5G에 보면 KMW 뭐 많은 종목이 있잖아요. 완전 바닥을 잘 만들었습니다. 오이솔루션, 이외에도 뭐 다산 네트워크스 또는 뭐 솔리드, 뭐 에이스테크, 또는 RFH, 에이스테크 아주 좋고요. RFHIC 역시 이제 RFHIC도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이제 하루 이틀 조정받으면서 약보합 내지는 강보합에 진행이 됐는데, 이제 5G가 <clears throat> 도약이 또 나올 시점이 됐어요.
우리가 투자할 게 너무 많아요. 아까 보면은 이제 물류 관련 기업 또는 지금 5G 또는 뭐 기존에 소개했던 뭐 이렌텍은 뭐 여기서는 이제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이렌텍은 이제 보유하신 분들만 이제 한 단계 급등이 나오면 뭐 적절히 알아서 이제 매도를 하시면 되는데, 제가 볼 때 한 2만 원 이상은 올라갈 것이다. 종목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음식료 관련 기업도 이제 동원수산 최근에 이제 뭐 급등을 했다가 지금 숨고르게 하는, 또는 한성 기업인가요? 한성 기업. 이외에도 이제 음식료 관련 기업도 상당히 안정된 모습을 지금 보입니다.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또 투자할 대상으로. 그리고 여기서 이제 5G는 조금 여유 있게 보는 종목. 뭐 점진적으로 한번 급등하고 또 2, 3일 쉬고 또 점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습. 그런데 이제 이런 음식료라든지 아까 이제 물류 관련 기업이라든지 이런 걸 한번 뜨면은 머리를 팍 들어요. 오늘 이제 일요일 날 소개했던 데이터 솔루션 이런 건 이제 한번 뜨면 확 뜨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한번 뜨면은 정리하고, 많이 정리 안 됐으면 뭐 내일 정리하시면 될 것이고, 초반에는 좀 뜰 가능성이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 어떤 테마성이나 이런 부분으로 진행이 되는 개별 성격의 기업들, 이런 것들은 좀 뭐라 그럴까, 좀 급등이 나오면 탁 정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그런 종목은 수도 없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그렇게 하고, 5G는 이제 어떤 산업이 점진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바닥권 일부 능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HFR은 상당히 강세의 모습을 보였는데 대부분의 5G가 바닥권 일부 능선이다. 굉장히 저는 매력 있게 보고 또 그런 종목을 갖다가 좀 여유 있게 보신다라면 좋은 시세가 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그럼 이제 5G는 통신인데, 우리가 이제 그 제가 대형주에서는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것들 뭐 조정받을 때마다 물량 확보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네이버 카카오는 이제 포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플랫폼이고, 근데 이제 요 한 단계 진일보된 세상으로 가는 메타버스. 메타버스는 여러분 뭐 잘 아시죠? 위직 뭐 또는 뭐 덱스터, 자이언트 스텝, 뭐 기타 뭐 게임 관련 전반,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에 메타버스가 있는데, 최근에 보면은 자이언트 스텝, 그러니까 이제 요건 어떤 산업의 방향이다. 그러면 자이언트 스텝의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지금 주가가 많이 지금 하락을 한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요 자이언트 스텝 차트 설정을 제가 잠깐 바꿔서, 메타버스에서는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이제 자이언트 스텝 근래 들어서 이제 한 5개월 조정받고 바닥권, 이런 데에서는 우리가 잘 관심을 안 갖거든요. 근데 이것도 한 산업이죠. 하나는 앞으로 미래에 성장하는 한 축의 산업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바닥을 잘 짜는 모습으로 보여요. 미래 성장 산업의 대표적인 게 여러분 뭐예요? 전기차잖아요. 전기차 관련주들이 이제 제법 떴죠. 물론 이제 오르락 내리락 조정받는 종목도 있지만, 그래서 어떤 산업, 성장하는 산업의 기업들이 주가가 지나치게 많이 빠졌을 때, 기간 조정 뭐 한 4, 5개월 받았을 때, 이러면은 바닥이 거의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메타버스의 자이언트 스텝이라든지 또는 성장 산업의 5G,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단계 도약이 기대가 되는 음식료 또는 물류, 요런 기업들, 요걸 적절히 조화롭게 여러분 자금 운용을 적절히 해야 되겠죠. 중기로 사는 종목이 있고 단기로 한 종목이 있는 것이니까 그것을 적절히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Reopening 관련해서 이제 항공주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급등의 모습, 이제 쉬어가야 되죠. 근데 제가 또 오늘 소개했던 종목군 중에서 reopening의 피부 미용의 TNL 오늘 못 올랐어요. TNL 아주 매력적이네요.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지금 우리가 뭐 보톡스를 비롯해서 또는 뭐 뭐라고 그러죠? 리프팅이라고 그러나요? 여러 가지 기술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그 세부적인 <laughs> 내용은 잘 모르고요. 근데 펀더멘탈적인 측면이나 향후 전망으로 봤을 땐 요 TNL이 오늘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는데 요것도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reopening 해가지고 뭐 비행기, 여행, 카지노 뭐 여러 가지를 보고 있는데 이제 항상 우리는 뜬 종목들보다는 뜨지 않은 종목, 이럴 때 이제 선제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무튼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의 말씀을 드리면은요. 시장, 뭐 제가 요것저것 준비했는데 이게 5G 전반 긍정적이다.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에서는 자이언트 스텝 이런 것들을 적절히 여러분들이 중기인지 단기인지를 확실히 정하고 내가 공략하는 종목에 대해서 그런 걸 잘 정립해서 투자하면 지금 장은 막 이렇게 급등이 계속 전개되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점진적 안정 이런 흐름을 보이는 시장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편한 밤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 또 밤새 전개된 해외 시장 동향 보면서 아침에 또 간단히 한 10분 정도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